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방금 제가 외쳤던 지난 6년 동안 아스팔트에서 방송에서 그렇게 외쳐도 돌아서지 않았던 대한민국의 20대, 30대, 40대, 50대가 돌아섰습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의 주사파로는 나라가 공산화된다는 사실 그들이 깨우치고 그들이 앞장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게 전 세계에서 미국, 영국, 독일, 일본, 프랑스, 말레이시아 할 것 없이 수많은 우리 해외 동포분들도 와 계십니다. 그들에게 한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야, 나는 지금 저 서 있는 것만 봐도 강원도 속초, 부산, 대전, 포항, 제천, 포천, 전라남도, 광주, 목포, 순천, 야, 의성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내 고향 울진은 어디 갔지? 수원까지. 야, 틈만 있으면 다 들어보세요. 속초 다 들어요, 다 들어요. 여기 뭐예요? 여기 어디예요? 광주 북구. 자, 오늘은 순서를 좀 달리해서 그동안 광화문 광장에 저희들이 이 프로그램이 좀 바뀌어서 미처 나오지 못했던 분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함성과 박수를 보내주셔야 됩니다. 되겠습니까? 일단 연사분들 나오기 전에 이 감옥 보낼 놈 감옥 보내놓고 시작하겠습니다. 문재인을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석기도 구속하라! 이석기도 구속하라! 주사파를 구속하라! 빨갱이를 때려잡자! 자, 이제 다 때려잡아서 깨끗한 나라가 됐습니다. 오늘 첫 번째 연사로 우리 대불중의 성운자장을 맡고 계시는 우리 할렐루야 스님, 응천 스님의 연설부터 챙겨 듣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촛불 집회에 중고생들이 동원된다 하는데 이게 정말입니까? 이게 말이나 됩니까? 어안이 벙벙합니다. 이게 도대체 어느 나라 법입니까? 이럴 수는 없습니다. 어린애들을 이용하는 이것들이 사람입니까? 절대 인간의 탈을 쓰고는 이럴 수 없습니다.
범죄 혐의자가 특검을 제한하는 나라도 있습니까? 기가 차서 말문이 막힙니다. 저 빨갱이들을, 김일성주의자들을 하루빨리 쳐넣어야 합니다. 전교조, 민노총, 언론노조 해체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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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불총 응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응천 스님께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야, 방금 난리 났어요. 지금 추산 저쪽에도 지금 뭐 좌파 쪽에도 좀 깨나왔나 본데, 지금 정보에 의하면 좌파들이 지금 우파에 이쪽 사람들을 살살 약올려서 폭행을 유도해서 이걸 언론에 나오게 하는 이 수작을 벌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하니까 그 뒤에 계신 분 절대 그 좌파들하고 아예 순순히도 섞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대한민국의 20대, 30대, 40대가 다 돌아온 이 장소에 저 썩어빠진 빨간 불은 절대 다가서는 안 되는 겁니다. 문재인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김정숙도 구속하라! 김혜경도 구속하라! 자, 이번에는 천주교를 대표해서 우리 천주교 모임 대표의 이계성 대표님의 연설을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주교인 대표 이계성입니다. 지금 주사파 시한폭탄 두 개가 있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문재인과 이재명이 바로 주사파 시한폭탄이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그 시한폭탄이 어제 터졌습니다. 한번 외치겠습니다. 문재인, 이재명 시한폭탄이 터졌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면 민주당 망했다 하십시오. 문재인, 이재명 시한폭탄이 터졌다!
이재명 문재인 이재명 문재인 시한폭탄이 터졌다! 여러분들은 민주당 망했다 하세요. 민주당 망했다! 민주당 망했다! 민주당 망했다! 이재명이 끝났죠? 터져가지고 이재명 끝났다 하면 우리가 이겼다 하세요. 이재명 끝났다! 이재명 끝났다! 이재명 끝났다! 문재인도 끝났다! 문재인도 끝났다! 문재인도 끝났다! 지난번에 용기 있게 그 김문수 위원장님이 바로 문재인은 김일성주의자라, 주사파란 얘기입니다. 주사파는 김일성주의자예요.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윤 대통령이 이어서 무슨 말씀을 하셨느냐 하면은 우리는 주사파와는 협치하지 않겠다. 이제 주사파 잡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주사파 끝났다! 주사파 끝났다! 주사파 끝났다! 긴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 우리가 이 주사파를 끝내기 위해서 4개 집단, 전교조, 주사파, 전교조 주사파죠. 그 다음에 민노총도 주사파입니다. 그 다음에 거기 또 하나 천주교의 정의구현사제단도 주사파입니다. 그럼 제가 정의구현 사제단 하면 여러분은 끝내자 하면 됩니다. 그럼 주사파 하면 끝내자면 돼요. 주사파! 전교조! 민노총! 정의구현 사제단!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이러면 누가 나올지 대충 알겠죠. 자, 우리에게는 크나큰 복을 얻었습니다. 하늘 주신 영적 지도자, 대한민국이 망개가는 이 시점에 제일 앞자리에 서서 목숨과 투쟁을 하고 계시는 국민 혁명을 되시며 한길중 대표형제이신 전광훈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To all the respected citizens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는 이겼습니다.
and to the overseas Koreans, we have won!
지구촌의 한 반대편에서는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전쟁이 붙었습니다.
And the opposite side of the globe, Ukraine. And Russia is on battle right now.
거기서도 우리가 이기고 있습니다.
But we are also winning in that region right now.
또 지구편 반대편에 이 대한민국 광화문 광장 안에서 주사파의 세력과 대한민국의 주의자들이 또 전쟁이 붙었습니다.
And the opposite side of the globe, right now within Gwanghwamun Square, with the forces of Juche and those who are pro-South Korea, we are once again in this battle.
우리는 3년 전에도 이겼고 지금도 이기고 있습니다.
And we have won 3 years ago. And we are winning once again right now.
우리에게 정권을 빼앗긴 저 원수들이 다시 정권을 되찾으려고 주도권을 뺏긴 저 나쁜 놈들이 민노총, 전교조, 좌파 시민단체, 이번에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까지 합해서 다시 저들이 이기려고 우리 반대편에서 집회하고 있는데 저기는 지금 경찰관들이 저에게 제보해 주셨는데 2,000명밖에 안 모였습니다.
And those enemies of us, they're trying to gain their administration once again. And those who are trying to take control, they're the KCTU and the KTU and those leftist civil organizations and also the Democratic Party of Korea. They're trying to win once again. And they're holding a rally right opposite this. But the policeman just told that only 2,000 people gathered.
우리는 이겼습니다.
We have won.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We will surely win.
지금 우리의 전쟁은 당장은 북한이 아니고 일단 북한을 대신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에 있는 좌파 세력들, 그걸 통칭 말하여 주사파라고 합니다.
Right now, our battle right now, it is not towards the North Koreans, but those who are aiding North Korea, those leftist forces in South Korea. We call them the Juche forces.
이 주사파들을 우리는 싹 쓸어버려야 됩니다.
We have completely wiped them out. Do you agree to this?
동의하십니까? 싹 쓸어버리기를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If you are agreeing to this, say long live Korea with your hands up.
신난다 신나.
Yes, I'm so excited.
난 이게 신나면 자꾸 노래가 나오려고 그래요.
And I want to sing a song.
나를 버리고 가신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나요. 이겼습니다.
We have won!
이제 우리가 마지막 전쟁을 하게 되었는데 원래 1차 전쟁은 45년부터 48년까지입니다.
And we are now at our last battle. And the first battle started on 1945.
그때는 이승만과 박헌영과의 싸움입니다.
At the time, it was a battle between Lee Seung-man and Park Hanyoung.
하늘이 내려준 이승만이가 이겼습니다.
And Lee Seung-man won because of God.
그러므로 우리는 건국할 수 있었습니다.
And we could create our nation.
그러므로 우리는 독립할 수 있었습니다.
And we could be liberated.
두 번째 전쟁은 6.25입니다.
And the second battle was the Korean War.
6.25. 1949년 6월 30일 날 미군이 철수했습니다.
On June of 1949, the U.S. withdrew from South Korea.
하지 중장이 말하기를 이제 대한민국에서 우리는 떠나겠다.
And John Reed Hodge said, we will leave from Korea from now on.
그때 이승만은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And at the time, Syngman Rhee urged, you must not go away,
너희들 가면 안 돼. 너희들이 가면 김일성이가 내려와.
because Kim Il-sung will invade South Korea.
그래도 하지 중장은 말 안 듣고 군사 고문단 520명을 남겨놓고 1949년 6월 30일 날 싹 철수했습니다.
But then Hodge did not listen to this. And he only left 500 in South Korea. And on 49, they have withdrawn from South Korea.
우리의 대통령 이승만은 말하기를 그래도 너희들이 내 말 안 듣고 자꾸 간다면 탱크는 놔두고 가라.
But our President Syngman Rhee has said, but if you don't listen to my words, and if you are to go, Then you must at least leave the tanks and the planes
비행기도 놔두고 가라. 그리고 야포도 좀 놔두고 가라.
and the weapon.
그랬더니 하지가 하는 말이, 안 돼, 우리 다 가지고 갈 거야.
And then John Ray Haw said to this, no, we will depart with all of these equipment.
왜 가지고 가는 거야?
Why so?
여기 놔두면 너가, 이승만 너가 우리가 준 무기를 가지고 북한으로 평양으로 네가 들어가려고 그랬지.
If we leave it here, you, Syngman Rhee, with the weapon that you gave it to us, that you're trying to invade Pyongyang yourself, and we cannot believe in you, so we will depart with all of these equipment.
그래서 너를 믿지 못함으로 우리는 다 가져가겠다. 그때 이승만이가 욕을 했습니다.
And at the time, Syngman Rhee has cussed.
내 이 욕도 이승만한테 배운 겁니다.
And I've learned this cussing from Syngman Rhee.
야, 이 개새끼야!
You bastards!
반드시 내 말대로 북한이 내놓을 테니 두고 봐라.
Just see, North Korea will invade.
그때 가서 너희들이 책임지라고.
And you must take responsibility and take the fact.
그리고 결국은 1950년 6월 25일 날 이승만의 예견 그대로 남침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And at last, on 1950, on June 6th, just like Syngman Rhee has said, they started the South Korean invasion.
꼼짝없이 우리는 당합니다.
And yes, we will get invaded.
3일 만에 서울이 점령당했습니다.
And South Korea Seoul was invaded within just 3 days.
그때 우리나라 국민들은 얼마나 어리석었느냐.
And at the time, our people were fools from Bulgwang Town,
불광동에서 T-34 전차가 서울시 안으로 들어오는데도 동대문 야구장에서 야구하고 있었어요.
where the tanks were coming in.
야구.
They were having a baseball game within Dongdaemun.
나는 좀 창피한 일이지만은 그때의 서울시 안에 있는 좌파 목사들이 350명이 김일성 환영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And this is embarrassing, but at the time, the leftist pastors in Seoul, the 350 of them, they started to invite and congratulate Kim Il-sung.
그런 목사 새끼들이 지금도 대한민국에 있는 거예요.
And those kinds of pastors are still in South Korea.
이 새끼들도 이번에 싹 쓸어버리는 것입니다.
And we must wipe all these pastors as well.
가문을 헐뜯고 전광훈 목사를 비방하는 이 목사 새끼들은 그때 6.25 때 김일성 환영 예배를 드린 바로 그놈들입니다.
And they're trying to tear Gwanghwamun. And they're cussing me. You bastards. You're those pastors who congratulated Kim Il-sung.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를 했던 바로 그 개새끼들입니다.
And you're those who kowtowed during the Japanese imperialism.
이번 기회에 주사파도 싹 쓸어버리고 좌파 목사들도 싹 쓸어버리는 것입니다.
And at this chance, you must wipe the Juche forces. You must wipe out the leftist pastors as well.
꼼짝없이 우리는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And yes, we were invaded.
3개월 만에 낙동강까지 다 먹혔습니다.
Within just 3 months, all the way to Nakdong River.
그때에 하늘의 하나님이 이 나라를 살려주시려고 다시는 안 오겠다고 선언했던 미국이 애치슨 국무장관이 말하기를 우리는 다시는 한국에 안 간다.
And at the time, God of heaven tried to save our nation. The U.S. forces had tried to not come. The Secretary of State, we will never go once back to Korea.
한국 도와주려고 갔더니 남로당의 박헌영 세력이 바로 시청 앞에 이 자리에서 어디에 빨간 띠를 메고 Yankee go home 했지 않느냐.
We tried to help Korea, but the South Korean labor forces, Park Geun-hye within City Hall, he had a red band. And he shouted, "Yankee, go home."
도와주러 갔더니 뭐라고?
He tried to help them. And what do you say?
미국은 물러가라고?
The U.S. must go back.
다시는 한국에 안 간다.
We will never go back to South Korea.
이렇게 선언했던 미국이 막상 6.25가 일어나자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충고로 미군이 다시 한반도에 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That what the U.S. declared. But once we have the Korean War, by the statement of Pastor Billy Graham, the U.S.
They went back to South Korea. Do you agree to this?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이길 수 없는 2차 전쟁을 우리는 미군 때문에 이기게 된 것입니다.
That's why this impossible war. That we can have victory because of the U.S. forces.
이번에 이루어진 것이 3차 전쟁입니다.
And now we see the third battle.
자, 저들은 75년 동안 준비해온 것입니다.
And they prepared for this for 75 years.
시작은 남로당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Starting from the South Korean Labor Party.
그 후에 이제 대학의 학생권으로부터 시작하여 간첩들을 침투해서 이래서 저들의 세력이 이번에 대통령 선거를 통하여 보니까 1614만 표 대 1640만 표, 24만 표 차이로 우리가 아슬아슬하게 이겼습니다.
And all the student forces. And they put spies. And those forces of them, looking at presidential election, that it was 60 million votes versus another 60 million votes. Only by a small marginal narrow difference.
우리는 영원히 이길 것입니다.
But we all have completely
동의하십니까?
Do you agree to this?
그래서 우리가 정권을 찾아왔습니다.
And that is why we see a change in admin.
윤석열을 대통령 만들었습니다.
And we made Yoon Suk-yeol our president.
그러나 이게 우리가 완전히 이긴 것이 아니고 5년 연기된 겁니다.
But this is not complete victory.
5년 연기.
But we just delayed our nation for 5 years.
저쪽의 주사파 세력들은 지금 벌써 작년부터 두 가지의 계획을 세웠어요.
But the Juche forces on the other side, starting from last year, they made two plans.
정권을 뺏겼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What do you have when you have a change in admin?
자기들이 이겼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And what will you do if you have victory?
자기들이 이겼을 때는 바로 통일헌법을 만들어서 연방제 통일로 바로 간다.
When they have victory, they're making a new unification under federalism.
이게 바로 저쪽의 전략이었습니다.
It was the leftist actors.
저는 이 싸움을 30년 하면서 저도 고농도의 싸움을 하기 위하여 저쪽 편에다가 내가 간첩을 9명을 심어놨습니다.
And I've done this battle for 30 years. In order to prepare for this battle, I put spies myself to the leftists, and the KCTU and the KTU, the leftist civic organizations,
민노총, 전교조, 좌파 시민단체, 그리고 국회에 있는 더불어민주당의 보좌관, 할 수 없이 나도 싸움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간첩을 9명을 심어놨습니다.
and DP of the National Assembly. Because I must fight this battle. I put 9 spies myself,
실시간 저한테 보고가 옵니다.
and they reported to me live.
그러나 작년에 저들이 세웠던 계획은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 만듦으로 이긴 것입니다.
But last year, their plan was that we made the unstoppable.
두 번째는 자기들이 졌을 경우에, 정권을 뺏겼을 경우에 어떻게 할 것인가?
And then second, what if they lose? What if they lose their admin? What would they do?
바로 6개월 안에 다시 윤석열을 탄핵시켜서 그리고 대한민국을 완전히 해방시키고 연방제 통일로 간다.
And within just 6 months, they're going to impeach Yoon Suk-yeol. And they're going to disband South Korea and hand it over to federalism of North.
이것이 저들의 계획이었습니다.
It was the leftist plan.
그러니까 지금 자기들은 작년에 세웠던 계획대로 그대로 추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So they're just following up to their plans last year.
이제 저들은 위기에 몰려서 이제 지금 11월 12일 날을 D-Day로 삼고 그날을 통하여 폭력혁명을 하여 대한민국을 해체시키고 북한으로 가려고 계획 세우고 있습니다.
And now they see a new crisis. And they set November as their deadline. And they're going to have a violent revolution. And they're going to disband South Korea and hand it over to North Korea.
이제 우리는 절대로 뺏기지 않을 것입니다.
But we cannot give this up to them.
저들을 싹 다 처형할 것입니다.
We must wipe them all out.
전교조들을 다 처형해야 되는 것입니다.
We must suspend the KTU.
이렇게 되는 모든 과정에 대하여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이 너무나 대책을 못 세우기 때문에 숫자는 우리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And there are all of these processes that our liberal right wing, We cannot come up with a plan. Though we have a lot of number,
싸움에서 지는 거예요.
we are losing in this battle.
그러나 광화문에 모인 여러분과 저 때문에 우리 솔직히 한번 이야기하십시다.
But to all of you citizens here in Gwanghwamun, I say frank to all of you people in South Korea, especially those who love our nation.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특별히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가 3년 전에 광화문 운동을 안 했으면 우리가 정권을 찾을 수 있었을까요?
Last years ago, if we had not come to Gwanghwamun, could we have a change in end? Can we do it?
있었어요? 머저리 같은 저 국민의힘 정당 보십시오.
But the PPP who are so foolish, still on the other side.
지금도 저쪽 편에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저기 참석하고 있어요.
The DP congressmen are participating.
우리의 국회의원, 국민의힘 정당 국회의원들은 여기 오기를 꺼려하고 있어, 꺼려하고 있어.
But our congressmen of the PPP, they're not trying to come to our rally.
다음에 총선할 때 이 새끼들 다 잘라버려야 돼.
But we must wipe them out on the next general election.
이 자식들이 말이야, 우리가 다 이겨놓으니까 말이야, 그 위에 올라타고 말이야, 국회의원을 헤쳐먹으려고 하고.
And you're trying to become congressman.
그러면 되겠습니까?
But is this acceptable?
되겠습니까? 그러면?
Is this acceptable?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마지막 싸움을 이기기 위하여 조금만 우리가 힘을 더 기울이면 우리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That is why in order to have victory in this last battle, we must have more power. So we can have a complete victory. Do you agree to this?
동의하십니까? 이제 여러분들에게 내가 세부적으로 잠깐 설명드리기 위하여 이제 우리 고생 다 끝나갑니다.
And I will give you more introduction. And yes, our hard efforts are now over.
최소한 내가 볼 때 올 연말까지만 이기면 대한민국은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If we have victory till the end, we can have recovery of South Korea once again.
그때까지 우리는 승리합시다.
Until then, let us have victory.
자, 김국성 선생님을 잠깐 모시겠습니다.
I have Mr. Kim Kuk-sung over.
우리 김국성 선생님은 잘 아시는 그대로 북한의 정찰총국이니까 우리나라로 말하면 실제적으로 국정원장과 같습니다. 남한의 간첩을 만들어서 계속 침투시키고 간첩들을 총지휘했던 북한의 사실 총대장인데, 선생님, 지금 내가 한국의 이제 초근대사 이루어진 일을 45년부터 오늘까지 이루어진 일을 간결하게 설명했는데, 1차 전쟁은 이제 박헌영과 이승만의 전쟁인데, 그때도 이 박헌영 세력을 북한이 지원했죠.
예. 예. 예.
그때도.
그렇습니다. 예, 예.
하하. 네.
박헌영은 남로당을 조직해 가지고 그 이제 김일성이한테 속아가지고 가서 김일성이한테 남로당에 구축한 대한민국에 구축한 조직적 소재에 대해서 잘 설명해 가지고 김일성이가 큰 힘을 갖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또한 이현상이 지리산 빨치산 대장, 그 사람이 48년도에 남북연석 회의를 가가지고 강동정치학원에서 간첩훈련을 받아가지고 내려왔고요.
네.
그 다음에 그 해에 3,000명이나 되는 북한 간첩이 대한민국에 들어와가지고.
아. 네.